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릉에 사는 홍영자, 나이는 73세. 맨 처음에는 중매반, 연애반이에요. 연애하다가 중매를 이어져 가지고 결혼을 하게 됐어요. 경성 사람인데 좀 투박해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아직 결혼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 애기 아빠한테. 그래서 왜 그러니까 저 사람은 평생에 얻어먹을 팔자지 벌어서 너 줄 팔자가 아니다. 그래서 관상도 봐 그래서 엄마 관상도 봐 됐어. 내가 결혼해가지고 엄마가 결혼하는 거냐고. 그래가지고 그냥 억지로 결혼했는데 하고 나서 12년 만에 우리 아들이 들어섰어요. 애가 안 들어서가지고 저거 딱 하나. 그때 우리 애기 아빠가 여기 심장 여기 찢고 여기 찢고 이제 여기 상계 백병원에 있는데 한 1년 한 반은 거기서 고생했어요. 애 나 배 있을 적에 8개월 만에 낳았어요. 그 난 게 아들이야. 8개월 만에 난 게요. 근데 똑 아직 8개월 낳았어도 똑같은 쉐입이랑. 그러고 나서 100일 돼도요 고개를 이렇게 못해요. 그 다 동네 노인네들이 애 굿을 못한다 그랬어요. 사람 굿을 못한다고. 5살까지는 약했는데 그다음부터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공부를 잘했어요. 1학년, 2학년 그거는 공부도 아니지. 근데 잘했어. 그리고 5학년 때, 6학년 때 잘했고 3, 4학년 때 땡이고 그렇게 잘했어요, 공부를. 그래도 그냥 집에서 오냐오냐 키워가지고 지금은 그냥 뚱뚱하고 뭐 아주 <laughs> 뭐든 잘하니까 괜찮아. 지 친구들끼리 나이도 어린 것들이 단란주점인가 막 그런 거기를 갔대요.
몇 살이요?
17살 때요. 아우 찢어지죠 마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저거 있으면 때려 죽이고 싶죠 그냥. 다 커가지고 그런 짓 한다고. 진짜 그거는 말할 수가 없어 그냥. 어떻게. 나도 진짜 그놈 때문에 어렸을 때 그렇게 잘하던 놈이 나이 먹을수록 먹을수록 한 살도 먹을 때 그래가지고 나 안 들어갔다 군대 간다고 지가 자원해서 갔어요. 군대 갔다 와서 아가씨 하나 어디서 얻어가지고 얻었나 만났나 새끼를 베가지고 애를 뱄어요. 가시나가. 넌 꼭 나한테 한 거면 너 같은 자식만 낳아라. 그때는 내 마음을 알 것이다. 금방 연년생으로 애를 들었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또 아들 낳았다고 전화가 와서 그때는 갔어. 내가 아들 낳았다 그래서 가고 가서 이제 했다가 니네 안 들어갔다 이제 전세를 얻어줬어요. 상계동으로. 그래가지고 상계동 얻어주고 그 다음에 한 3년 있으니까 또 하나가 뵀어요.
그것도 아들. 셋이에요, 지금 셋. 낳고 나니까 셋 되니까 애들 둘이, 머스맨 둘이 참 이뻐요. 잘해. 그래가지고 내가 아빠도 연년생을 나고 힘들어가지고 둘째 내가 업어서 키웠어요. 거기서요. 지네 집 전세 얻어주고. 그때 그거만 정이 가더라고요. 업어준 놈만. 지금도 그래요. 오면 어머 우리 항일이 왔어. 할머니 나왔어. 요지라고. 그게 또 애기를 잘 부려요. 뭐 여수매로 남자 새끼가. 침맞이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엎어져가지고 코피도 막 쏟고 잘 넘어졌어요 내가. 그럴 적에 우리 항일이가 오면은 막 뛰어서 할머니 내 손 붙잡고 가. 그리고 지 손 붙잡고 가는 거야 같이. 어딜 가든. 그래서 할머니 놀이장 갈 건데 아 그냥 내가 붙잡고 가. 그 붙잡고 가요. 참 요거를 내가 진짜 내가 내 맘 같으면 그거를 내가 죽고 살아서 금땡이를 그냥 꼭 다 싸주고 싶어요. 내 마음이. 금땡이를 호냥 싸주고 싶어 진짜. 아우 세상에 네 배보다 낫다 그러는데 그랬어요. 할머니 아빠한테 욕하지 마 그래요. 왜? 그러니까 넌 이렇게 싸가지 네 누나 봐라 싸가지 없지. 네 동생도 그렇고 누나 할머니 누나는 여자고 그렇고 또 주한이는 애기잖아 고지랄해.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미우면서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 하냐. 아니 미운 것만 있어. 그것도 애만 보면 엄마 충남 가서 나 복숭아 먹고 싶은데 그거 사다 주면 안 돼? 요지랄해요. 그럼 내가 재혁이 차 타고 이제 충남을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박스를 두 개를 사가지고 와요. 그럼 한 박스 갖다 놓고 시켜서 갖다 놓고 그걸 밥 안 먹고 그것만 안 그저 다 처먹는 거야 그냥. 일단 배에 애가 있으니까. 저 안 먹으면 애도 굶잖아요. 지금은 애 셋 낳고 도망가고 잘 살으니까 좋고 지금은 장가가고 나서 참 좋아요. 잘해줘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애들 두고 다 와서 같이 식구들하고 엄마 같이 식구들끼리 밥 먹자. 그래서 우리 며느리는 요즘 또 이쁜 짓은 더 잘해 또. 지가 일 안 해가지고 애들 부식비하고 그 지가 되고 꼭 지금도 애가 몇 살인데 오빠래. 지 신랑 보고 야 넌 신랑 보고 무슨 오빠냐 오빠는. 그러니까 엄마 그래도 오빠라는 게 좋아. 그래서 죽으나 사나 두 부부가 애를 끝까지 학교 끝까지 보냈으면 좋겠다. 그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며느리한테도. 그리고 애들한테는 니들 끝까지 공부 잘해라. 니 아무리 아빠 엄마가 뭘 해주고 싶어도 니들 공부 못하면 그걸 못 따라가니까 니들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 나는 고등학교밖에 못 나왔는데 쟤들은 대학교까지 가는구나. 그래도 셋까지 키워가지고도 잘 키웠다. 너도 노력했다. 아유, 난 그러고 싶어요. 그때는 이쁘죠. 지 아빠도 이쁘고 지 며느리도 이쁘고 잘 키웠으니까.
우리 아저씨도 애들한테 잘해야 돼. 뚝뚝뚝뚝 하지 말고 좀 말이라도 공손하게 하고, 애들은 손주들 뭐 왔냐 이쁘다 그래야지. 예. 안 그래서 그건 아니에요. 아무리 저기라도 내가 봐도 아니야. 그건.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말 좀 공손하게 했으면 좋겠고, 그냥 인물은 그냥 그렇고 첫째 착하고 부모 말씀 잘 듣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세대하고 틀리니까 니네 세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나라가. 그러니까 애들 난다면 하나만 낳아라. 그리고 둘이서 착실하게 잘 살아라. 그리고 애는 꼭 항상 어디 가도 꼭 잡고 다녀라. 그러고 싶어요. 주연이는 공부 잘하고 지가 음식을 잘하니까 그거에서 들어가가지고 잘해가지고 나중에도 뭐가 되든지. 그리고 한결이는 지금 축구를 잘하니까 공부를 떠나서도 축구부에 들어가가지고 그거를 잘해가지고 대학교까지 갔으면 좋겠고, 우리 꼬맹이 주한이는 공부를 잘해요. 그놈도 조그만 게 공부를 잘해. 지금 5학년 걸 다 풀어요. 그래서 너는 공부 잘, 재질이 있으니까 너는 공부를 잘해가지고 대학교 가서 좋은 데 가지고 잘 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좋은 직장 다니고. 50년까지는 고생고생 많이 했어요. 나도 장사 안 해본 거고 다 했는데, 그래가지고 애를 키웠는데, 그래 50살 넘어서부터는 조금 팔자가 폈어. 집도 사고 괜찮고 그래서 그 불이 나가지고 일로 왔지만은 팔자가 펴가지고 지금은 여기 공릉동에 와서 사는데, 아, 이왕이면 죽을 때까지 편히 있다가 스르르 잠자는 시간 갔으면 좋겠어요.